안녕하세요. 다은쌤입니다. 이번에는 Tinkercad를 이용해서 여기 보이는 이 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걸 만들 때 중요한 거는 안에를 둥글게 판 거랑 그 다음에 이 겉에 있는 글자도 역시 둥글게 자른 건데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컵 모형은 여기 둥근 콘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이 둥근 콘에 홀을 도형을 가져와서 위에를 좀 자르겠습니다. 네, 얘를 그룹 만들어서 잘랐고요. 얘가 컵의 기본 모형이 된 건데요. 크기를 좀 키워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둥근 걸 하나 만들었습니다. 자, 여기에 제가 글씨를 새겨놨잖아요. I love New York을 패러디해서 I love 다은쌤. 네, 저는 저를 사랑하고 있습니다. 하트를 조금 크게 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원하시는 걸 만들면 되겠죠? 좀 정렬이 되면 예쁠 것 같네요. 얼라인을 해서 정렬을 할게요. 네. 키보드를 이용해서 위치를 잡았고요. 얘를 드래그해서 통째로 그룹을 만들겠습니다. 한 덩어리로요. 그룹을 만든 다음에 네, 컵에다가 새겨볼게요. 위치도 잡고 아무래도 두께가 얇다 보니까 잘 안 보이네요. 두께를 더 두껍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위치는 다시 얼라인을 한번 해서 가운데 정렬을 할게요. 네, 이렇게 만든 다음에 지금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걸 알려드릴 건데, 지금 이 도형, 하얀색 도형을 컨트롤 D를 누르셔서 똑같은 도형을 똑같은 자리에 복사하신 다음에 홀을 눌러줍니다. 홀을 눌러주면 이렇게 홀 도형이 똑같은 자리에 생겼어요. 그래서 얘를 Shift 키를 그리고 Alt 키를 누르면 가운데 중심 위치를 유지한 채로 크기가 바뀌어요. 그래서 제가 얘를 조금 줄인 상태로 안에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안 보이니까 얘를 위로 이렇게 올리면 얘가 나중에 컵 안쪽을 파괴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바깥쪽을 자르는 거를 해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하얀색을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D 하고 홀 도형을 만듭니다. 그리고 얘는 반대로 Shift와 Alt 키를 누른 상태로 크기를 컵보다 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컵보다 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그냥 박스를 불러와서 박스를 넓게 하나 크게 만들게요. 박스를 크게 만든 다음에 네. 자, 이 박스랑 가장 밖에 큰 홀, 박스랑 가장 큰 홀 두 개를 Shift 키를 눌러서 선택한 다음에 그룹을 만들게 되면 네, 요렇게 원형으로 파진 검정 빨간색 상자만 생기게 되죠. 그러면은 요 빨간색 도형이 홀이 됩니다. 요 빨간색 도형이 홀이 돼서 이 홀과 글자를 선택해서 그룹을 하게 되면 글자가 둥글게 잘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얘네를 다 함께 그룹을 만들면 네, 이렇게 안쪽도 파이게 됐습니다. 너무 얇게 만든 것 같네요. 네, 어쨌든 그리고 손잡이는 그냥 이대로 화분으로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고요. 3D 프린팅을 해서 말이죠. 아니면 이렇게 그냥 손잡이 모양을 하나 귀엽게 달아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또 얼라인을 해서 가운데 위치를 맞춰주고요. 키보드를 이용해서 좀 더 세세하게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잡았는데 그러면 여기 안에 또 생기잖아요. 그럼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얘를 다시 ungroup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하얀, 지금 제가 이걸 두 개 만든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홀 도형이 있는 상태로 다시 얘를 그룹을 하게 되면 네, 요렇게 만들어집니다. 홀 도형을 그룹을 만드는 순서에 따라서 그 도형이 같이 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안 잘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얘를 3D 프린팅을 한번 해볼게요.